안녕하세요. Korean Bard입니다. 2025년 새해 여러분들도 계획하는 것들 잘 되기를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Roth IRA를 바로 하지 못하고 backdoor로 하시는 분들은 2025년도 분을 아예 연초에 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뱅가드 회사를 이용하여서 backdoor IRA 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2024년도와 비교했을 때 2025년도 IRA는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IRA 불입한도 contribution limit라고 하는데요. 50세 미만은 7,000달러로 동일을 하고요. 50세 이상은 추가 1,000달러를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8,000달러를 1년에 넣을 수 있다. 이거는 동일합니다. 자, 401k 같은 경우 나중에 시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커버를 할까 생각 중인데요. 401k는 변화가 있었죠. 자, 2024년도 contribution limit은 23,000달러였는데 2025년도는 23,500달러로 증가를 하였습니다. 보통 401k 같은 경우 봉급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격주에 한 번씩 받게 되죠. 500 나누기 26 하면은 19달러 정도 되니까요. 500달러를 더 추가로 넣으실 분들은 401k로 빠져나가는 돈을 살짝 늘리면 되겠습니다. 50세 이상은 7,500달러 추가로 contribution을 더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바뀐 큰 것이죠. 60에서 63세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요. 추가로 11,250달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일명 super catch-up이라고도 하는데요. 최근에 승인된 Secure Act 2.0으로 인해서 이렇게 추가로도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10에서 63세에 속하시고 아직까지 일을 하시고 있으신 분들은요. 여유가 있다면 조금 더 많은 금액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것을 최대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backdoor IRA 같은 경우는 왜 해야 되냐? 소득 제한으로 인해서 Roth IRA로 바로 돈을 못 넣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Traditional IRA로 먼저 돈을 넣은 다음에 이것을 conversion해서 Roth IRA로 바꾸는 이런 번거로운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소득이 높으신 분, 그리고 소득이 애매하신 분들은 아예 backdoor로 해서 돈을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뱅가드 회사를 이용하여서 IRA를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이것을 backdoor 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델리티, 찰스 슈왑, 로빈후드 같은 다른 회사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backdoor를 하려면은 Traditional IRA와 Roth IRA 두 개의 계좌가 마련이 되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샘플로 보이는 Traditional IRA 계좌를 보시면요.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돈이 다 0으로 나오고 있죠. 지금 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샘플입니다. 작년 2024년에 conversion 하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돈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요. 작년에 모든 돈을 다 conversion을 하여서 0으로 완전히 맞춰놓은 굉장히 좋은 샘플이 되겠습니다. 예전부터 Traditional IRA 계좌를 운영을 하셔서 여기에 돈이 많이 쌓인 분들도 있을 건데요. 자, 이런 분들은 conversion을 어떻게 할지 작전을 잘 짜보셔야 되겠습니다. 나중에 여기에 관한 문항이 나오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pro rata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건데요. Traditional IRA 그리고 여기에 SEP IRA와 Simple IRA를 포함을 하여서 세전 금액으로 돈을 넣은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세금을 뗀 금액과 세금을 떼지 않은 금액이 같이 traditional 계좌에 들어가 있을 때 세금을 추가로 내면서 돈이 넘어가야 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backdoor를 하기 위해서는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Traditional IRA를 포함해서 이와 같은 성격의 IRA 계좌를 가진 분들은 이것을 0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raditional IRA 계좌가 0이고 그 다음에 0이 아니더라도 돈이 굉장히 낮은 상태여서 세금을 좀 더 내면서 Roth IRA로 넘길 수 있다고 하면은요. 여기에 이제 돈을 넣어야 되겠죠? Transfer money를 클릭을 하여서 Contribute to IRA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Roth IRA에 바로 넣지 못하기 때문에 Traditional IRA에 돈을 우선 넣는데요. Backdoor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 넣는 7,000달러는 나는 세금 공제를 받지 않겠다고 하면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Roth IRA로 conversion을 하는 것입니다. Contribute to IRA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이 2025년도 1월 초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4월 중순까지 세금 보고하기 전에 IRA에 돈을 넣으면요. 연도를 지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2024년도에 IRA를 다 채우지 않으신 분이라면요. 여기에 추가로 금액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2024년도에 4,000달러 넣었는데 아직까지 세금 보고하기 전이니까 3,000달러를 더 넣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정보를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추가로 넣으실 분들은 이 정보를 참조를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그림에 보이는 것은 제가 2025년도에 contribution을 한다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7,000달러가 이렇게 되어 있을 것인데요. 처음으로 이렇게 2025년도에 돈을 넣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제 0으로 이렇게 나와 있겠죠. 세금 보고하기 전에는요, 연도를 정할 수 있는 옵션이 나오게 되고요. 4월 중순이 지난 후에는 이러한 옵션이 없어지고 넣는 돈들이 바로 그 해의 contribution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점을 잘 확인하시고 연도를 정확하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2025년도 1월 초에 backdoor IRA를 완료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2025년도 contribution에 7,000달러를 넣고요. 금액을 입력을 하면서 아예 투자 상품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뱅가드 뮤추얼 펀드를 선택을 하여서 바로 돈이 들어가도록 할 수가 있는데요. Backdoor Roth IRA의 핵심은 Traditional IRA에 먼저 돈을 넣고 이 돈이 이체가 완료되면 최대한 빠르게 아무런 움직임 없이 이 돈을 Roth IRA로 conversion 옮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다른 펀드를 사서 복잡하게 만들 필요가 없고요. 가장 기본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 Federal Money Market Fund, Settlement Fund에 돈이 들어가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 money market fund를 선택을 하여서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이 들어갈 곳을 선택을 하였으면은 두 번째는 돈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존에 뱅가드를 이미 세팅을 하신 분들은 등록되어 있는 은행이 있을 거예요. 본인께서 원하시는 주 은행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계정을 새로 만드신 분이거나 은행이 바뀌어서 새로 등록을 해야 되실 분들은 Add New Bank를 선택을 하여서 bank 정보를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부터 뱅가드를 계속 쓰셨고 기존에 쓰던 은행이면 보통 이틀 정도면 되겠고요. 만약에 새로운 은행을 선택을 하셨거나 중간에 공휴일 등이 있어서 날짜가 조금 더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Backdoor를 하는 기간에 수시로 체크를 하셔서 돈이 들어왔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체를 실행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입니다. Federal Money Market으로 돈이 들어가고요. 2025년도 contribution이라는 것을 이렇게 확인을 하였습니다. 7,000불이 이 Traditional IRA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하였고요. 돈이 들어오는 은행이 여러분께서 선택을 하고 입력한 은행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모든 정보가 많으시면 아래쪽에 보이는 Submit 버튼을 이용을 하셔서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체 실행을 한 다음에 Traditional IRA로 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요. 아마 그림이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Total credit debit 그리고 available balance는 7,000으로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뱅가드 Federal Money Market Fund에는 아직까지 이체가 되지는 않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보여지는 상황이면은요. Fund available to trade 7,000달러가 잡혀있기 때문에 이 돈으로 Traditional IRA에서 거래 자체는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목표는 Traditional IRA에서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돈을 빨리빨리 Roth IRA로 넘겨버리는 것이 목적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Roth IRA로 conversion을 하려고 하면은요, money market fund VMFXX에 돈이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게 됩니다. 어떻게 보여져야지 Roth IRA로 conversion이 되는지 다음 화면에서 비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Traditional IRA로 이체가 완료된 것입니다. Total credit debit에서 7,000달러가 없어지고 Federal Money Market의 그림에 보이는 것 같이 7,000달러가 들어왔죠? Roth IRA로 conversion이 되니까요. 매일 확인을 하시면서 이 상태로 됐다고 하면은요, 기다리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Roth IRA로 conversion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같은 메뉴에서 왼쪽에 보시면은 Convert to Roth IRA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하여서 conversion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onversion을 진행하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Traditional에 있는 모든 돈을 다 conversion을 할 건지 아니면 일부 금액만 conversion을 할 건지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그러고요. Conversion을 진행하는 것은 세금 관련된 이벤트다. 추가로 세금이 발생할 수가 있다. 그리고 Roth로 돈을 옮겼으면 이것은 permanent, 영원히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Roth IRA에 있는 것을 Traditional로, Traditional을 Roth IRA로 같이 conversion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것이 바뀌어서 Traditional에서 Roth로 가면은 더 이상 이 돈을 Traditional로 다시 되돌릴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Roth로 conversion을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맞는 선택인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관련된 이러한 문구는 Roth conversion을 하면서 여러 번 나올 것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체크리스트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것인데요. 세금 관련된 이벤트다. Conversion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추가로 세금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고요. Conversion한 금액을 5년 내로는 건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5년 룰이 되겠는데요. 만약에 이것을 지키지 않을 시 10%가량의 페널티가 붙을 수 있다는 것이 되겠고요. 당연히 Roth IRA가 만들어져 있어야겠죠. Traditional IRA만 있고 Roth IRA 계좌가 없으신 분은 제가 작년에 올린 conversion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Traditional IRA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돈을 다 conversion을 할 건지 아니면 한꺼번에 하기는 부담스러우니까 일부분만 할 건지 여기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또 동일한 문구가 나옵니다. 이제는 지겨워지려고 하는데요. 세금 관련된 이벤트가 발생할 수가 있다. 그리고 estimated tax나 아니면 withholding이 충분치 않을 때는 여기에 관련되어서 페널티, 벌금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문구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읽어보시고 agree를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Roth IRA conversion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는 스텝은 Convert Funds From, 돈이 어디서 오는지 선택을 하는 것인데요. Traditional IRA 그리고 며칠 전에 놓은 7,000달러를 conversion을 하는 것이 되겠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Traditional IRA가 하나가 있는데 혹시라도 여러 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겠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선택을 하셔서 옮기면 되겠지요. 뱅가드 money market에 7,000달러가 이체가 되었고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conversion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한 계좌에 있는 돈을 다 옮길 것이냐 아니면 일부만 옮길 것이냐 선택을 하는 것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Traditional IRA가 깨끗하게 0달러로 비워져 있었고 여기에 7,000달러를 넣고 이것이 이체가 완료되자마자 바로 Roth IRA로 옮기는 가장 정석적인 backdoor Roth IRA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Convert All 이것을 선택을 하겠고요. 혹시라도 Traditional IRA에 돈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래전부터 Traditional IRA를 가지고 있었고 돈이 계속해서 불어서 30만 달러 가까이 돈이 쌓여있다. 이런 분들은 잘못 선택하여서 30만 달러를 다 Roth IRA로 넘겨버리면은 기존에 버는 소득이 있었고 여기에 추가 30만 달러가 소득으로 잡혀 들어가 버리면은 30%로 계산을 하여도 거의 10만 달러 가까이 세금을 보고를 하셔야겠죠. 세금 공제를 받은 돈들이 쌓여서 Traditional IRA 이외에도 SEP IRA나 Simple IRA 같은 곳에 돈이 많이 쌓여 있다면요. 이런 분들은 conversion 전략을 조금 다르게 짜셔야 되겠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것이 어떠한 conversion 전략인지 잘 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지금은 7,000달러만 넣었기 때문에 Convert All로 하여서 backdoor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 스텝은 conversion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Convert to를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작년에 conversion을 진행한 Roth 계좌가 지금 16,000불 정도가 있는데요. 이 Roth IRA 계좌에 넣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Roth IRA 계좌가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겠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선택을 하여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Tax Information이 되겠는데요. 세금 관련된 이벤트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 여기에 관련된 문서를 보내준다는 것입니다. 문서를 어떻게 받을지 선택을 하는 것이니까요. 별도로 withholding notice는 받지 않겠다 선택하는 것이 있고요. 등록된 이메일로 보내달라 아니면 등록된 주소로 편지로 보내달라 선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편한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이메일로 받으면 남아있기 때문에 이메일로 받는 옵션으로 하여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은 확인을 하는 것입니다. 돈이 어디에서 converting이 되는지 Traditional IRA 선택을 하였고요. 얼마의 금액을 변환을 하는 건지 7,000달러 있는 건 확인을 하였고요. 이렇게 conversion 되는 돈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Roth IRA 확인을 하였고요. Tax withholding notice 세금 관련된 문서는 이메일로 받겠다는 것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모든 정보가 다 맞으면은 확인을 눌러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onversion을 진행한 후에 Roth IRA 계좌를 수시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Traditional IRA가 아니고 Roth IRA 계좌에 돈이 어떻게 있는지 보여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방금 진행을 하였기 때문에 Traditional IRA에서 7,000달러가 오도록 되어 있고요. 지금 Roth IRA에는 그동안 투자를 하면서 남은 짜투리 돈 그리고 이자가 조금씩 붙어서 0.02달러 2센트가 쌓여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conversion이 굉장히 잘 된 100점짜리 backdoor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이자가 붙기 전에 conversion을 하여서 7,000달러가 들어온 다음에 7,000달러가 바로 conversion이 되었고요. 중간에 무슨 이슈가 있어서 지연되는 것 없이 backdoor IRA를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중간에 delay가 있어서 Traditional IRA에 이자가 조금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7,000달러를 넣었는데 conversion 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더 걸려서 1, 2달러 정도의 이자가 붙을 수도 있고요. 실수를 해서 이것으로 투자를 해서 돈이 조금 더 불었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1, 2달러가 조금 더 붙었거나 수백 달러의 돈이 붙었다고 해도 여기에 추가 세금 해봤자 얼마 되지 않는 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요, 7,000달러에 붙은 이자 다 같이 포함해서 그 돈을 그냥 Roth IRA로 넘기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잘못 생각하셔서 나는 7,000달러만 넣었으니까 7,000달러를 conversion을 해야 됐다 그러고 돈이 조금 남아있는 분들은요, Traditional에 돈이 계속 남아있으면 이자가 붙고 돈이 더 불어나고 바뀌니까요. 더 늦기 전에 조금 남은 이 돈도 conversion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Roth IRA에 돈이 들어왔으면 이것으로 추가 상품을 사야겠죠? 저는 작년에 이 계좌로 VTI ETF를 샀는데요. 지금 7,000달러가 들어왔고 예전에 있던 돈 2센트 이게 다 소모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모든 금액을 다 입력을 하여서 ETF를 산다고 이렇게 입력을 하였습니다. ETF를 사다 보니까 중간에 돈이 더 조금 남게 되는데요. 만약에 1센트까지 돈이 다 완전히 소모되어서 깨끗하게 상품 구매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ETF 대신 뮤추얼 펀드 옵션을 선택을 하여서 VFIAX를 사겠다, VTSAX를 사겠다 이런 식으로 뮤추얼 펀드를 선택을 하시면은 남는 금액 없이 깨끗하게 구매가 완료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Backdoor IRA 같은 경우에는요, 고소득자가 Roth IRA에 돈을 넣게 해주는 임시 제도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backdoor가 되도록 허용을 한 것이 얼마 되지 않았고요. 이러한 편법을 막아야 된다 그러고 미국 국회에서도 심심찮게 이러한 안건이 올라옵니다. Backdoor IRA가 허용이 될 때 이 방법을 이용하실 분들은 최대한 이용을 하시고요. 바로 Roth IRA에 넣는 것이 아니고 Traditional IRA를 최대한 비워놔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돈을 넣고 다시 conversion을 해야 되고 조금 더 요구되는 스텝이 많기 때문에 어려워 하시는데요. 복잡해 보여도 한두 번 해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거듭 나온 정보이지만 이제 Roth IRA로 넘어가는 것은 세금 관련된 이벤트입니다. 지금 backdoor로 하는 경우에는 7,000달러에 관한 세금 공제를 받지 않겠다. 그리고 Roth로 넘기기 때문에 추가 세금은 발생하지 않는데요. 어쨌든 conversion 되는 것 자체는 세금 관련된 이벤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traditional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돈이 있는지 세전 세후 금액이 섞여 있는지 여기에 관해서 애매하신 분들은요, 세금 관련 전문가와 상의한 후에 실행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뱅가드에서 backdoor IRA 하는 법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2025년 역시 여러분 모두들 건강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계획하는 것들 하나하나 잘 이루어 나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